장기 연체 기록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년 뒤에 이게 어, 소멸이 되고 활용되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면책 결정 받아도 이 년 동안은 신용거래에 불이익이 있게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길잡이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빨리 진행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어, 굉장히 그 신용의 관점에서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개인회생 그냥 빨리 진행하세요 이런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는데, 이제 뭐 그때 설명드렸던 이유는 이제 금지중지명령 받으니까 채권 추심을 안 받으니까 조금 안정된 생활을 유지하면서 채무 변제가 가능하다 이런 장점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제 설명드릴 내용은 장기 연체자 정보와 관련된 내용이고, 이제 신용회복을 빨리 해야 한다는 측면에서 개인회생을 빨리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 일단은 좀 먼저 아셔야 될 게 우리나라에서 채무자 개인의 신용을 관리하는 기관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한국신용정보원이고 두 번째는 신용평가사입니다. 그래서 한국신용정보원에는 이제 뭐 은행이라든가 카드사의 어떤 그런 정보들, 신용정보들이 모여서 이 사람이 대출 실행한 정보, 연체 정보 같은 게 이제 다 기록이 되고요. 개인회생이나 파산한 기록도 여기에 코드로 부여가 돼서 관리가 됩니다. 그리고 신용평가사는 말 그대로 개인의 신용 점수를 부여해주는 기관이에요. 그래서 신용평가사에서 부여한 점수로 대출 실행이라든가 이런 신용거래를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두 기관이 있다라는 점을 일단 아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국신용정보원 같은 경우는요, 대출 이자나 원금이 삼 개월 이상 연체되면은요 코드를 등록해요. 이 사람 지금 연체하고 있어요 라고 코드를 등록하고 코드 번호가 공일공일 번이에요. 그 외에 이제 신용카드 대금이 오만 원 이상 삼 개월 이상 연체되면은 또 마찬가지로 코드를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코드가 딱 등록이 되면은 사실 이 연체 정보가 금융기관에 공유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신용거래를 하는데 이제 불이익이 발생하게 되는 것인데요. 개인회생을 진행을 해서 인가결정을 받으면은요, 이 코드가 해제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 연체됐습니다라는 거가 해제되고 새로운 코드를 부여해요. 어떤 코드를 부여하냐면 개인회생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일삼공일 번 개인회생 코드를 등록을 하고, 이 개인회생 코드는 언제 해제가 되냐면 면책 결정이 있게 되면은 해제되고 소멸이 되게 돼요. 그래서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고 면책 결정 받으면은 과거에 내가 개인회생을 진행했다라는 사실로 신용상 불이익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 다시 신용 점수를 쌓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원칙은 그래요. 그런데 제가 아까 전에 기관이 두 기관이 있다 그랬어요. 한국신용정보원이 있고 신용평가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용정보원에서는 기록은 삭제됐는데 신용평가사에서는 남아있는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은 채무자분들이 저 면책까지 잘 받았는데 신용거래 하려니까 지금 좀 문제가 있대요. 신용점수가 안 나와요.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신용평가사 같은 경우는요, 한국신용정보원에 이제 등록된 연체 정보를 긁어와요.
그래서 이제 각종 이제 뭐 카드사라든가 이런 데서 정보를 수집을 일단 한 다음에 백만 원이 초과되고 삼 개월 이상 장기 연체하고 있는 기록을 장기 연체 기록으로 관리를 하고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신용평가사에서는 이 기록 정보를 오 년간 신용점수를 부여하는데 활용을 하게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좀 발생을 하거든요. 아까 한국신용정보원 같은 경우는 인가결정이 있게 되면은 연체 정보를 해제하고 면책 결정이 있게 되면은 개인회생 진행했다는 코드 정보도 해제를 하게 되는데, 지금 신용평가사에서는 장기연체 기록이 일단 있게 되면은 오 년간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언제부터 오 년간 활용이 가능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시점이 변제가 된 날로부터 오 년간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은 개인회생 진행하시는 분은 요 채무들을 다 변제를 못 하시겠죠? 그러면 요거의 기준이 되는 거는 인가결정입니다. 그러면 인가결정일로부터 오 년간 장기연체 정보를 활용할 수가 있고 신용점수에 부여가 되거든요. 그러면 보통 개인회생 이제 삼 년간 진행하시니까 인가결정 받고 삼 년간 변제 잘 하신 이후에 면책 받았는데 장기 연체 기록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년 뒤에 이게 어, 소멸이 되고 활용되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면책 결정 받아도 이 년 동안은 신용거래에 불이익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개인회생을 빨리 진행하시는 게 중요해요. 언제 전까지? 삼 개월 이상의 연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면 변호사님, 저 지금 연체한 지 한 한 달 됐는데 인가결정을 현실적으로 두 달 내, 삼 개월 이내에 받는 게 불가능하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주실 수 있는데, 연체를 멈추게 하는 그런 어떤 제도가 있죠. 금지명령. 개인회생 신청하면서 금지명령 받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연체가 아닌 거예요. 왜냐면은 채권자가 추심하는 거를 금지하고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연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개월까지 연체가 되는 걸 사전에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일한 상황에서 개인회생을 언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이후에 면책 결정을 받고 나서 신용회복을 하는 타이밍, 그 기간 자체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연체가 삼 개월이 지나지 않은 시점에 개인회생을 진행하셔야지 추후에 좀 불이익이 없다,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뭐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연체되기 이전에 어 많은 분들이 연체되어야 개인회생 할 수 있다라고 오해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연체되기 이전에 내가 곧 돌려막기로 이 대출 채무를 해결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그런 시점이 오시면 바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늦어도 삼 개월 이전에는 진행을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빨리 진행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신용정보적인 측면에서 설명을 드려봤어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